예, 안녕하세요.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. 그, 어, 제가 회복을 하면서 그래도 요런 거는 좀 잘했다, 돌아보니까 요런 것들이 있거든요. 이제 그것들 좀 살펴보겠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저의 병적인 증상이 사실 회복에 도움이 됐어요. 그 제 첫 번째 후원자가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선생님, 그 선생님 되게 중독적이시고 중독이 맞다, 중독자가 맞다, 그리고 굉장히 중독적 성향이다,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왜냐하면 굉장히 뭘 하더라도 굉장히 강박적으로 했거든요. 회복도 막 그런 식으로 한 거예요. 막 어, 이메일을 막 엄청나게 많이 <laughs> 보내고 그 선생님한테, 후원자한테 엄청 보내고 막 글도 엄청 구구절절하게 쓰고 막 엄청 디테일하게 쓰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. 그, 근데 이제 그런 가운데서 어떤 이제 그 근데 이제 그분이 저에게 이런 얘기했어요. 선생님이 되게 굉장히 강박적이고 이렇게 한데 그런 어떤 강박적으로 뭔가 이렇게 완벽하게 하-, 하려고 하는, 적어도 그 회복에 있어서 완벽하게 하려고 하-, 완벽하려고 하는, 그러니까 시원해져야겠다라는 그 갈망, 이제 그, 그런 거에서 비롯한 그 완벽주의가, 아, 정말, 아, 그, 어, 선생님의 그 회복에 있어서도 중독적인 성향을 만든 것 같다. 근데 회복에 중독이 되는 건, 어, 괜찮다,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. 회복에 중독이 되는 건 괜찮다. 그래서 좋은 중독 아니겠냐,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사실 그 말이 돌이켜보면, 어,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. 그러니까 회복에 중독이 된다는 건, 진짜 회복은 어느 정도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로 돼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거고, 또 사회에 나가고 가족에 돌아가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물론 이제 회복의 그, 그 담금은 계속 해야죠. 뿌리는 회복의 모임과 멤버들과 또 그 원리들을 이렇게 두어야 되긴 하지만, 어쨌든 사회에서 잘 살아가는 게 사실 기본적인 목적이에요. 근데 이제 회복에 중독이 된다고 이야기할 때 보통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제 뭐 사회생활이나 이런 거 다 가족도 다 내팽개치고 회복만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, 사실 그런 건 좀 부정적인 것이긴 하죠. 어, 근데 이제 또 절반에 좀 맞는 건 뭐냐면, 그 제가 이 완벽하려고 하는 이 완벽주의, 내 마음이 시원해져야겠다는 이 강박증이 사실 저의 회복에 도움이 됐어요. 예. 그러니까 뭐냐면 만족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회복을 해나가는데 삶이 좋아졌던 때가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니에요. 내가 회복해나가면서 뭐 깨달은 것도 있고 감사한 것도 있고 좋았던 날도 있고, 아, 그런데 시간이 한, 한 해, 두 해 시간 시, 지나면서 지나서, 지나는, 지나서 이제 달라지긴 했는데 내 마음에 시원함이 없는 거예요. 아, 회복, 내가 열심히 이렇게 회복을 했는데 회복의 전부가, 회복의 끝이 이 정도라면, 아, 나는, 어, 그 회복의 끝이 이 정도라면 어, 일리가 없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회복의 끝이 이, 이 정도일 리가 없다. 어, 그 사람들이 요 정도를 가지고 그렇게 좋다고 이야기할 수가 없다 라고 해서 저는 끊임없이 이제 이 그 마음이 시원해질 때까지 이제, 이제 됐다 싶을 때까지 이제 달려들었거든요. 어, 그리고 이, 이거는 또 자존심의 문제도 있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이제 막 처음에 일 년, 이 년 할 때는 뭐 같이 회복을 처음에 혼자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같이 하고, 뭐 같이 맨날 어, 중내산에 하면서 가다가 이제 대, 대부분 사라지니까, 이 회복의 여정에 사라지니까 사실 제가 뭐 자존심이 상할 일이 많이 없었거든요. 근데 어, 이제 회복의 여정에서 좀 그 롱런 하시는 분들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일 년, 이 년, 오 년, 십 년 이렇게 같이 가시는 분들이 생겼는데, 그런 분들 중에 이제 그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나아지고, 또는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어, 시간이 보내면서 많이 변화되고 이런 모습들이 보였는데, 그러니까 내 삶은 이렇게 그렇게 이제 됐다라는 느낌이 들지가 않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 자존심이 이제 걸린 거예요. 그래서 아, 좀 자존심적인 부분도 있었어요. 근데 이거 나중에 회복하면서 사실 다 좀 이렇게 검토하고 이렇게 하긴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그 두 완벽주의랑 그 자존심 이런 부분들이 특히 강박적인 부분들이 있어서 어, 저는 이제 도움이 됐던 부분들도 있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한 이십 년 넘게 이렇게 회복을 끌고 올 수 있는 원동력 중에 하나였고, 어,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그런 강박들도 좀 많이 좀 자유로워졌어요. 예, 그래서 많이 자유로워져서 지금은 이제 편하게 좀 지내고 있는데, 어쨌든 그 강박적으로 달려들었던 그 시간들도 어, 저에겐 좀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됐던 부분도 있더라, 아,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회복하고 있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. 예, 건강 조심하시고, 어, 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